1443년 한국 역사 속 조선시대 세종대왕. 백성들 누구나 쉽게 문자를 배워 세상과 소통하며 뜻을 펼칠 수 있도록 문자 훈민정음 창제. 우리 말이 중국말과 달라 한문 글자와는 서로 통하지 않으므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것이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글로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를 딱하게 여기어 새로 28글자를 만드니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익혀 날마다 쓰는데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백성을 향한 세종대왕의 사랑은 15세기 조선을 세계 최고 수준의 문화과학기술 국가로 성장시켰습니다. 1597년 한국 역사 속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 적의 침략에 해상병력, 물자 대부분이 전멸한 상황. 국왕마저도 수군을 포기하고 육군으로 싸울 것을 명령. 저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제가 죽지 않는다면 적 또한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임진년 이후 적들이 감히 남쪽을 위협할 수 없었던 것은 실로 수군이 그 세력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만약 수군을 폐지한다면 적은 반드시 호남과 호서를 거쳐 한강에 이를 것입니다. 다만 한순간의 질풍을 타게 되니 저는 이를 두려워할 뿐입니다. 백성을 향한 이순신 장군의 사랑은 133척의 적의 함대에 맞서 단 13척의 배로 싸워 승리했고 나라와 백성을 구해내었습니다. 2024년 대한민국 역사상 지구 역사상 가장 더운 달 발생. 2024년 6월 대한민국 전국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1.3도씨 높은 22.7도씨이며 이는 1973년부터 한국이 관측을 시작한 이래 가장 높다. 2024년 6월까지 1년간 지구 평균 기온은 인류가 관측을 시작한 이래 가장 높다. 역대 최고 해수면 온도, 역대 최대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기후위기로 발생되는 인류의 위협, 폭염, 폭우, 폭풍, 가뭄, 홍수, 산불, 식량위기. 지난 200년간의 지구온난화는 사실상 전부 인간에게 책임이 있다. 지난 반세기간의 기온 상승은 2000년 이내 최고이다. 기후 시한폭탄이 똑딱이고 있다. 인류가 얇은 얼음 위에 서 있고 그 얼음은 빠르게 녹고 있다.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행동에 시급히 나서야 한다. 향후 10년간 인류에게 다가올 위험 요인 1위, 2위, 기후변화 완화 적응 실패. 기후는 우리와 인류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미래 세대가 기후위기에 대응하며 나라와 세상을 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전국 중고등학교 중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환경 과목을 가르치는 학교 비율 15.5%. 스웨덴, 여러 교과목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통합교육을 시행. 이탈리아, 2019년 세계 최초로 기후변화를 필수 교과목으로 채택. 반크는 우리 대한민국도 전국 초중고교 기후 수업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될 수 있도록 행동합니다. 기후위기, 북극곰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의 생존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가 나라를 구하고 세상을 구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전국 초중고교의 기후 수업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 있도록 반크에 힘을 모아주세요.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들이 세상을 구하는 세대가 되는 길, 우리들의 행동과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